네, 지금부터 변비 탈출 쾌변 운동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어, 이 동작은 마사지와 운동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순서대로 따라 하시다 보면 어느새 변이 아주 잘 나오는 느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마사지를 배워보실 텐데요. 배꼽을 만져보세요. 배꼽을 기준으로 오른쪽 아래를 일 번, 오른쪽을 이 번, 오른쪽 위를 삼 번, 갈비뼈 아래죠. 그 다음에 배꼽 위를 사 번, 배꼽 위에서 바로 왼쪽을 오 번, 그 아래쪽을 육 번, 그 아래쪽 칠 번, 그 다음에 배꼽 아래쪽 직장 있는 부분을 팔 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누운 상태에서 순서대로 양손을 교차해서 넓은 면적으로 부드럽게 장을 다섯 번씩 쓸어줄 거예요. 자, 일 번을 지그시 누르고 마치 가스를 뺀다는 느낌 정도로, 너무 세게 할 필요는 없어요. 다섯 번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를 해주세요. 이 번 오른쪽 배꼽 오른쪽으로 지그시 누르고 부드럽게 천천히 다섯 번 정도 자극을 줍니다. 삼 번, 삼 번 어디였죠? 부드럽게 다섯 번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사 번, 사 번을 지그시 누르고 원을 그려주세요. 왼쪽 위쪽 갈비뼈 아래, 왼쪽 갈비뼈 아래를 지그시 누르고, 약간 어 이제 이게 왼쪽이 하행결장인데 하행결장에서부터 뭔가 단단함이 느껴질 거예요. 육 번, 육 번을 눌러보면 오, 조금씩 딱딱한 느낌이 들 겁니다. 만약에 어, 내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데 마사지를 하다가 어, 그 부위가 좀 단단하다 그러면 꼭 다섯 번 하는 게 아니라 열 번이고 열다섯 번이고 부드럽게 그 부위를 더 마사지 해주세요. 칠 번. 오. 예, 예, 딱딱해요, 여기. 배꼽 아래 팔 번. 마지막으로 팔 번을 마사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 알려드리면 구 번은 안 하나요? <laughs> 배꼽. 아, 배꼽은 간지럽게만 해요. <laughs> 자, 이번에는 복횡근을 단련하는 호흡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수건을 넓게 펴신 다음에 이 수건을 갈비뼈 뒤쪽 아래쪽에다 이렇게 펼치듯이 감싸주는 거예요. 자, 뒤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죠. 이제 아래쪽이 아니라 갈비뼈 아래에서 이제 덮어주듯이 이렇게 하신 다음에 손은 이제 수건 가운데를 잡으세요. 수건 가운데 잡으시고, 자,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마치 코르셋 속옷을 입은 것처럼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갈비뼈 모아주고 배가 허리에 붙는 느낌으로 내쉬는 호흡으로 마치 뱃속을 진공 상태를 만들듯이 배에 계속 힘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쉬는 호흡에 배에 힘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숨을 멈추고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이건 잘못된 방식이에요. 내쉬는 호흡에 배에 힘을 주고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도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만져보면 딱딱해요. 이게 배변 활동할 때 이런 식으로 힘을 주는 거거든요. 자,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수건 모아주면서 허리가 잘록해지게 배 진공 상태 만드시고 힘을 줬다가 다시 숨 들여 마시면서 갈비뼈 벌려주고 복부 늘어나죠. 이때 골반 기저근, 골반 아래쪽에 있는 항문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약간 어, 벌어지는 느낌? 이완되는 느낌? 네, 그런 식으로. 다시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코르셋 속옷을 입은 것처럼 복압을 높였죠? 그 상태에서 들여 마시고 복부 벌려주면서 항문 열어주시고 다시 내쉬면서 모아졌다가, 그러니까 벌어질 때는 이렇게 벌렸다가 내쉬면서 모아주면서 복횡근에 힘주시고 항문 주변에 있는 근육들도 같이 힘을 주셨다가 다시 들여 마시면서 골반 아래쪽 이완, 내쉬면서 모아주면서 복횡근에 힘주시고 항문 주변에 있는 근육들도 같이 힘을 주셨다가 다시 들여 마시면서 골반 아래쪽 이완. 호흡을 통해서 배에 힘을 주는 연습을 하시고 십 회 정도를 하시면 돼요. 이것도 역시 익숙해지면 이십 회까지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상행결장, 하행결장, 이걸 몸통을 스트레칭하고 수축하는 훈련을 통해서 장의 움직임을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쉽게 말해서 장이 춤추도록 하는 운동 두 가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쓸어 내려주면서 내쉬고요. 다시 만세. 하행결장은 어디 있었죠? 반대 있었죠? 아래쪽으로 쓸어 내려주시고 다시 만세. 오른쪽 왼쪽으로 일 회로 해서 십 회를 하시면 돼요. 오른쪽으로 상행결장 후, 다시 만세. 왼쪽으로 하행결장 후, 만세. 조금 더 부드럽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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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하나, 둘. 십 회. 간단하죠? 밥 먹고 바로 하시는 게 아닙니다. 삼십 분 있다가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상행결장, 하행결장 했으면 이번에는 횡행결장. 공원에 있는 트위스트 기구를 잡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잡았죠? 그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뒤꿈치를 오른쪽으로 이동. 앞꿈치는 그대로 있고 뒤꿈치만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엉덩이를 딱 내미세요. 그런 다음에 이 팔을 뒤꿈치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그럼 빠른 동작으로 보여드리면 하나. 그러니까 출렁거리는 움직임을 주면서 몸통을 비틀어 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왼쪽, 둘, 오른쪽, 왼쪽, 출렁, 출렁, 비틀고, 비틀고, 내쉬고, 내쉬고. 자, 이번에는 골반 기저근 운동을 할 건데요. 골반 기저근, 말이 어렵죠? 예, 항문에 힘 줘보세요. 항문에 힘주고 항문 앞쪽에도 근육이 있어요. 그 부위에도 같이 힘주면서 꽉 조여보세요. 이 근육이 괄약근의 수축 이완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근육을 호흡을 통해서 단련하는 운동을 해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데 골반 기저근 운동을 할 때는 안쪽에 있는 허벅지 근육을 같이 쓰는 게 좋거든요. 그 움직임을 돕기 위해서 쿠션 같은 게 있으시다면 쿠션을 무릎 사이에 살짝 끼우고 하시면 더 좋아요. 없으면 그냥 하시면 돼요. 자, 역삼각형 모양으로 손을 골반 위에 올리신 다음에 한 손을 허리에다 집어넣어 보세요. 그러면 이 손이 들어갈 정도로 허리가 살짝 떠야 이 골반면이, 골반면이 지면과 평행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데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허리를 바닥에 붙이고 꼬리뼈를 들어 올려 주시면 이제 손이 허리 쪽으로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자, 이렇게 하면서 어디에 힘을 줘야 되냐면 항문에 힘을 주세요.
항문에 힘을 주고 꽉 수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쿠션을 모아주듯이 무릎을 모아주세요. 그 다음에 숨 들여 마시면서 다시 허리를 살짝 들어주고 꼬리뼈를 아래로 내려준 다음에 항문을 열어주는 느낌으로 이완, 힘을 빼는 거예요. 들여 마시면서. 자, 허리를 바닥에 붙이고 꼬리뼈 올린 다음에 항문 조였죠? 이 상태에서 오 초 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꽉! 넷, 다섯. 그 다음에 편안하게 느슨하게 풀어주시고 항문 느슨하게 풀어줬죠? 그 상태에서 오 초. 확 풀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내쉬면서 후, 항문 조이세요. 쿠션 조이고 다시 들여 마시면서 원위치. 항문 열어주고 힘 빼고 정석으로 오 초. 정석으로 오 초. 이거 효과 아주 좋은 운동이니까 십 회 정도를 하시고 이 움직임이 익숙해졌다면 이 세트에서 삼 세트까지 횟수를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운동 배워보셨는데 어떻게 장이 좀 꿈틀거리는 것 같으세요? 네, 그런 느낌이 나죠? 어, 이제 화장실 한번 나중에 가보세요. 어, 느낌이 다를 겁니다. 식습관 관리와 함께 이렇게 운동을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규칙적으로 꾸준히 해보시기 바랍니다.